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미드 루시안. 상대는 아리. 한번 혼내줄게요.
First Blood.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헤헤헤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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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나도 가!
처치했습니다.
이제야 형 왔다!
Double kill. Double kill.
개새 놔줘야지 형. 맞아, 아리 생각하면서 해. 이지형! 계속해 압박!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렉사이 미드다. 이러면 미드밖에 올 데 없거든요? 미드 왔어요?
이쯤에서 끝내주지.
대박 안 대박! 아, 나 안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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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론 형. 형 거기 볼 때가 아니야 형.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야! 마해라 진짜로. 라인 관리 첨하냐? 두 번째 공격에 막타 쳐야지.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왜 bottom 못 깨냐? 베이가 하루 종일 저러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제.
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 진짜!
사 엘라 사 티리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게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괴롭히는 건 망령이 아니야. 과거에 대한 후회지.
엑셀 저기 있죠? 힘겨루기 한 판 할게요, 이거. 카타리나. 나!
내가 나는 이곳은
제압되었습니다.
역전각 떴죠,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무엇이든 정말
흔들리지 말아요.
학살 중입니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세나의 예전 모습 기억하지 않는
<laughs> 까브리카! 안 죽네. 중국인 컨셉 뭐냐고, 지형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유종의 미. 가자! 얘들아, 유종의 미를 거두러 가자!
적을 처치.
잡았어!
적을 학살.
흔들리지 말아요.
요! 이야. 요, 이제 나왔어, 드디어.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카르마 형, 만들자.
가엔나 키리비.
포탑이
집중하세요.
억제기가 파괴.
와우! 다이아 4에 구마유신데? 뭐야 이 대환장 파티. 보여줘 우리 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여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여기서 탈론이?
적을 처치.
다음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제.